승리를 부르는 선택, 아즈텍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 게임은 물론 고사양 작업까지 책임져 드려요. 고주사율로 게임 몰입감을 up, 삼십이 인치 넉넉한 화면, 무결점 패널로 화질은 말할 것도 없고요. HDR 기능으로 생생한 색감까지 더했답니다. AMD FreeSync와 NVIDIA G-Sync로 화면 깨짐 걱정 없이 로우 블루라이트와 플리커 프리 기술로 눈의 피로까지 덜어주니 완벽하죠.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 같은 작업도 문제없어요. FPS 게임 유저분들이 극찬하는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에임 실력까지 올려준다니까요. 잔상도 거의 없고 눈도 편안하다는 후기가 많아요. 삼십이 인치 대화면은 몰입감 최고. 디자인까지 깔끔해서 아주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플리커 프리 덕분에 장시간 게임에도 눈이 편안하고 로우 블루라이트 기능까지 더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쾌적한 게이밍 환경, 아즈텍 모니터로 경험해보세요.